안녕하세요, 핑크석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즌 투 베이, 아, 시즌 식스 베이 디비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아홉 종류랑 시즌 투 베이 갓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아홉 종류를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베이는 세이비어 발키리, 갓 발키리. 쓰리, 투, 원, go 슛! 오, 오버 피니시! 오버 피니시. 오, 스프링이 나왔으니까. 세이비어 발키리, 오버 피니시, 일, 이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슛! 스핀 피니시! 세이비어 발키리, 스핀 피니시, 삼 대 영. 두 번째 베이는 사이클론 라그나로크, 크라이스 사탄. 쓰리, 투, 원, go 슛!
스핀 피니시 세이비어 발키리 스핀 피니시, 에, 세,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스핀 피니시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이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삼 대 영. 세 번째 베이는 베니쉬 파브닐 블레이즈 라그나로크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어, 스핀 피니시 베니, 베니쉬 파브닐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
어, 스핀 피니시 베니쉬 파브닐 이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
Dear boy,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. I'll be yours forever as long as you'll be mine.
스핀 피니시 베니쉬 파브닐 스핀 피니시 삼 대 영. 네 번째 베이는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드레인 파브닐. 쓰리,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스핀 피니시 베니쉬 파, 아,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어, 버스트! 어, 재경기, 다시 재경기. 쓰리, 투, 원, go shoot!
오버피니시! 네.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오버피니시 삼 대 영. 다섯 번째 베이는 로어 바하무트 토네이도 와이번 레어 대 레어. 쓰리, 투, 원, 고 슛! 아, 동시. 쓰리, 투, 원, 고 슛! 아, 토네이도 와이번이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투, 원, 고 슛! 아, 로어 바하무트 스핀 피니시 일 대 일. 쓰리, 투, 원, 고 슛!
오버피니시! 로어 바하무트 오버피니시 삼 대 일. 여섯 번째 베이는 아스트랄 스프리건 알타크로노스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스핀, 음. 아스트랄 스프리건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버스트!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삼 대 영. 일곱 번째 베이는 음, 길티 롱기누스 음, 킬러 데스사이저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어, 오버 피니시! 자, 자. 길티 롱기누스 오버 피니시 이 대 영.
Dear boy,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. I'll be yours forever.
쓰리, 투, 원, go shoot! 오, 오버 피니시! 길티 롱기누스 오버 피니시 사 대 영. 여덟 번째 베이는 프로미넌스 피니스 스크류 트라이던트. 외지 대 메탈 유니버스 배틀. 쓰리, 투, 원, go shoot!
프로미던스 피니스 버 스핀 피니시 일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Burst! 아머가 벗겨졌네. 아머를. 프로미넌스 피니스 버스트 피니시 삼 대 영. 아홉 번째 베이는 세이비어 페르세우스 가디언 케르베우스. 이번엔 또 메탈 서바이브 개조. 레어 대 레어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Burst! 세이비어 페르세우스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. 쓰리, 투, 원, go shoot! Burst! 오. 세이비어 페르세우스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. 오늘 배틀은 시즌 투 베이 갓 레이어 시스템과 어, 갓 레이어 시스템 대 시즌 식스 베이 디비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어, 오리지널 베이 아홉 종류를 대전을 했습니다. 대시 스타, 아, 스탠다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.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으세요.